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 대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코인은 바로 아크입니다. 자, 아크코인 최근에 천오백 원 부근까지 한번 터치를 했지만 아쉽게 그 이후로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현재 천이백 원 부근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현재 비트코인 시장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데요. 앞으로의 방향은 또 어떠한지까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얼마 전이죠. 자, 이십육 일 밤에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경제지표 바로 요 피씨이 물가지수가 발표됐습니다. 자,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삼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내려왔는데요. 자, 물가지표 발표 이후에 코인 시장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전월 대비 핵심 피씨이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. 헤드라인 피씨이는 이 점 육 퍼센트로 예상치와 동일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원 피씨이 물가지표가 이 점 구 퍼센트로 예상치보다 낮은 수치로 발표가 된 것인데요. 자, 물가 지표만 바라봤을 때 연준에서 가장 좋아할 만한 수치가 발표된 것입니다. 자, 둔화세를 지속하면서 지금 금리 인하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늦어도 오월에는 금리 인하를 개시할 거라는 전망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또 에프오엠씨 미팅을 앞두고 있는 만큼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지에 따라 시장 변동성이 다시 한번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빨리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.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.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, 매도가, 보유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. 자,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자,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. 자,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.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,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. 자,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숫자 삼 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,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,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, 자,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. 자, 사놓고 조금 올랐어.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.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.
결국에는 물려버려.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. 자, 이런 짓 이제 그만하셔야죠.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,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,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, 일단 오십만 원, 백만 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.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 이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. 자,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, 자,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